아, 요즘 신발 어떤 걸 신어야 되지? 운동화는 너무 많고 신발 신을 게 없을까? <laughs> 짱구대디가 추천합니다. 그런 분들은 첼시 부츠를 <laughs> 사세요.
아이, 좀 그만해 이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슈즈 디렉터 짱구대디고요. 오늘은 첼시 부츠를 사야 되는 5가지 이유, 여러분들이 첼시 부츠를 지금 왜 사야 되나, 꼭 사야 되는 5가지 이유를 알려드릴 테니까 첼시 부츠가 없는 분들은 하나씩 구매하시면 좋겠죠. 그러면은 같이 한번 첼시 부츠를 사야 하는 5가지 이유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히. 첼시 부츠가 어떤 거냐면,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부츠는 군화같이 끈이 달려 있어서 끈으로 조이는 부츠를 많이 아실 텐데, 첼시 부츠는 끈이 없어요. 끈이 없는 대신 옆에 고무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신발을 신고 벗겨 하실 수 있는 그런 부츠입니다. 첼시 부츠라고도 하고 사이드 고어 부츠라고도 해요. 근데 보통 첼시 부츠라고 많이 하니까 첼시 부츠를 알면 되고요. 그러면은 첼시 부츠를 사야 하는 5가지 이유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 1번, 편해요. 부츠라던가 구두류 같은 것 중에서 개인적으로는 가장 편하다고 생각을 하고, 보통 여러분들이 나이키 운동화라던가 컨버스라던가 더비슈즈 이런 느낌의 끈이 있는 신발들을 되게 많이 신으시는데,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아마 다 꽉끈을 하실 거예요. 꽉끈을 하면은 신발의 쉐입이 예뻐지는데 단점이 있어. 단점이 뭐냐면 신발이 신고 벗기가 너무 불편해. 꽉끈을 하는 사람들은 항상 마지막에 나와. 첼시 부츠는 정말 편해요. 그냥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있잖아. 여기 뒤에 잡고서 발 쑤셔 넣으면 돼요. 그러면은 그냥 끝이고, 벗을 때도 이렇게 그냥 쑥 빼면 돼. 되게 쉬워. 이 가운데가 고무 재질로 이렇게 늘어나는 재질이라서 신고 벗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첼시 부츠가 다른 여타의 부츠보다 편하다고 얘기를 드리는 거고, 이런 것들 신고 벗기 어떻습니까? 극혐입니다. 진짜 극혐이야, 극혐. 지퍼라던가 이런 게 안 달려 있으면은 하루 종일 묶고 하루 종일 풀고 정말 고역이죠. 그래서 아무튼 첼시 부츠를 사야 되는 이유 첫 번째, 굉장히 편안하다. 첼시 부츠를 사야 되는 두 번째 이유, 두 번째 이유는 키가 커져요. 아, 이거 아주 희소식이죠, 희소식. 키가 작은 분들이라던가 좀 비율이 안 좋고, 저도 좀 비율이 안 좋고 다리가 짧은 편이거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맨날 컨버스 척 세븐티즈 사세요, 막 컨버스 척 세븐티즈 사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 <laughs> 사실 고백을 하자면 제가 컨버스 척 세븐티즈를 신지 않습니다. <laughs> 왜냐하면은 제가 다리가 짧아서 컨버스 척 세븐티즈를 신으면은 다리가 더 짧아 보여. 그래서 저는 굽이 낮은 신발을 안 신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신는 다나라던가 스니커즈는 굽이 진짜 높아야 2cm, 2.5cm 이러거든. 근데 첼시 부츠는 최소한 굽이 3cm 이상이 들어가는 것들이 많고요. 그리고 첼시 부츠 같은 경우는 보면 이거 봐, 여러분들이 평소에 신는 이런 신발들 정말 굽이 없죠? 다리도 짧아 보이고 비율도 안 좋아 보여. 그래서 이거는 뭔가 본인이 모델 비율이 아니다, 황금 비율이 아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뭔가 쥐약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뭔가 첼시 부츠 이 굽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chunky한 굽, 두꺼운 굽, 이런 두꺼운 굽의 신발을 신으면 나도 모델이 가능하다. 근데 여러분 이거 하나 알아둬야 되는 게, 평소에 굽 높은 신발 더비라던가 이런 첼시 부츠 같은 거 굽 높은 거 사서 신고 다니잖아? 평소에 막 좋아, 막 사진도 찍으면 예쁘게 나오고 다리도 길게 나오고 비율도 좋아 보이고 키도 커 보여. 근데 언제 그 현타가 오지냐면은 딱 신발 벗고 딱 내릴 때 하차감이 <laughs> 진짜 개 오져요. <laughs> 자괴감이 진짜 오져. 또 이렇게 딱 하잖아? 이렇게 있다가 첼시 부츠에서 딱 내리잖아요? 그러면은 딱 이렇게 돼. 그래서 그 순간 아! <laughs> 하는 그런 게 있지만, 그래도 돌아다닐 때라던가 그럴 때 코디를 할 때는 예쁘게 잘 신고 다닐 수 있다. 굽이 높고 깔창도 깔 수가 있어요. 컨버스라던가 굽이 낮은 거는 깔창을 깔면 티가 나. 복숭아뼈가 올라와서 보이거든? 근데 첼시 부츠 같은 경우는 목이 높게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첼시 부츠는 적당히만, 이렇게 너무 심하게 깔창을 깔면은 티가 나겠죠 당연히. 적당히 뭐 한 1, 2cm를 깐다고 하면 티가 안 나니까 좀 뭔가 키 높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깔창을 까시면 되겠죠. 그 다음 여러분들이 첼시 부츠를 사야 되는 세 번째 이유, 코디가 무난하다. 코디가 아주 쉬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생각하는 것만큼 코디가 뭐 어렵지가 않아. 부츠류 중에서 가장 제가 생각할 때는 코디가 무난하다고 생각을 하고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무난룩, 남친룩, 시크룩, 뭐 펑크룩 이런 거 저런 거 다 가능하니까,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많이 입는 그냥 뭐 라이더의 슬랙스 룩이죠. 여기다가도 첼시 부츠를 신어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되게 잘 어울리고요. 뭐 이것도 다시 나오는 거죠. 라이더에다가 후드에다가 블랙진의 첼시 부츠. 첼시 부츠가 이렇게 코디가 어렵지가 않다. 여러분들이 그냥 여기다가는 원래 컨버스 척세본치를 신었을 거잖아 평소에. 여기다가 첼시 부츠를 신음으로써 좀 더 남성적인 느낌이 나죠. 어려 보이는 순둥순둥한 느낌보다는 좀 더 섹시하고 남성스러운 그런 느낌을 낼 수가 있다. 이렇게 아메카지 코디, 좀 클래식한 느낌의 코디에도 아주 좋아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닥터마틴 같아요. 닥터마틴, 닥터마틴. 이건 닥터마틴 아닌 것 같아. 요거랑 요거는 닥터마틴 같거든. 그리고 좀 뭔가 이런 식의 컬러가 좀 튄다거나 이런 느낌, 쉐입이 다른 느낌의 첼시 부츠는 펑키하게 아니면 스트리트하게 다양한 코디로도 연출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렇게 여성분들도 굉장히 사랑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죠. 닥마 첼시네요. 이거는 캐주얼하게 무난하게 데일리로 매칭할 수가 있다. 이거는 좀 클래식한 느낌이죠. 클래식하고 좀 뭔가 캐주얼한 그런 느낌인데 이런 데에도 아주 찰떡궁합이다. 아무튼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코디가 어렵지 않아. 단 그건 하나 있어. 어린 친구들 있잖아. 애기 친구들. 그런 친구들한테는 첼시 부츠보다는 더비가 더 나아요. 더비라던가 아니면 닥터마틴 단테 같은 거, 그런 게 더 낫고, 그런 게 아니라 좀 뭔가 한 10대 후반, 20대 초반 이상이 되시는 분들은 첼시 부츠가 아주 소화 가능한 그런 나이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첼시 부츠를 사야 되는 네 번째 이유, 소년을 사내로. 그러니까 제가 위에서도 살짝 언급했다시피 미팅을 나가거나 소개팅을 나갈 때 처음에 그냥 뭐 운동화 뭐 이렇게 캐주얼하게 귀엽게 디네데에다가 슈프림 모자 쓰고 슈프림 백팩 메고 나이키 신발 신고 반바지 막 빨간 색깔 입고 이렇게 귀엽게 나가도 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런 거보다는 남자답게 좀 멋있게 뭐 좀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걸 아마 대부분 더 좋아하실 거예요. 그리고 뭔가 그렇게 입고 싶을 때도 있고, 어리게 코디를 하는 게 좀 질리셔서 좀 살짝 어른스럽게 시크하게 남자답게 코디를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이 첼시 부츠를 사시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사진으로 딱 보면 돼. 동일 인물입니다. 박스티, 루즈한 오버핏 셔츠, 그리고 양말에다가 이렇게 그냥 운동화 이런 걸 신었어. 이건 제가 아까 말했던 좀 그런 어려 보이는 영한 좀 영 캐주얼 그런 룩이죠. 이것도 맨투맨에다가 반바지 뭐 이런 좀 영 캐주얼한 그런 룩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똑같은 사람인데 첼시 부츠를 신으면 어떻게 변하는지. 아하, 첼시 부츠를 신으니까 갑자기 나이대가 확 달라지고 갑자기 확 중후함이 느껴지고 갑자기 목소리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될 것 같고, 뭔가 애프터를 신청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확 들지 않습니까? 똑같은 이런 스트리트 코디를 해도 신발을 첼시 부츠를 신음으로써 분위기를 믹스 매치도 할 수 있고, 이것도 그냥 흰 티에다가 슬랙스인데 운동화 신었으면은 좀 뭔가 영해 보이고 좀 살짝 가벼워 보일 수도 있었는데 첼시 부츠로 딱 마무리를 함으로써 남성다움을 뿜뿜하는 그런 코디로 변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조금 평소에 너무 어리게 입는 게 싫었다, 좀 이렇게 살짝 나도 코디를 할 때 남자답게 멋있어 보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운동화도 좋지만 착용감도 편하고 이런 키 높이도 되는 첼시 부츠 한번 생각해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 여러분들이 첼시 부츠를 사야 되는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 크게 유행을 타지 않아요. 첼시 부츠는 기본 아이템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즘에 많이 신는 게 square toe라던가 아니면은 뭐 쉐입이 좀 날렵하게 쫙 빠지는 거라던가 굽이 엄청 두껍게 나오는 어글리한 첼시 부츠라던가 이런 것들이 조금 유행을 하긴 하거든. 근데 이런 거를 제외한 정말 기본 스타일 있잖아요. 정말 기본 스타일이 어떤 거냐면 그냥 이거야. 그냥 이게 진짜 기본 캐주얼 그 자체거든. 고등학생분들 이상부터는 코디하셔도 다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아무튼 그 정도로 연령대가 낮게 캐주얼하게 잘 나온 모델이고, 어린 친구부터 나이가 든 여기 할아버지부터 다 이렇게 충분히 코디를 예쁘게 할 수가 있다. 좀 뭔가 특이한 디테일, 요즘 많이 나오는 그런 디테일이 아닌 좀 뭔가 기본 베이직의 실루엣 그런 느낌의 캐주얼한 느낌의 첼시 부츠를 잘 선택을 하면은 오래 신고 내년 신고 내후년 신고 오래오래 신다가 아들까지 물려줄 수도 있는 그런 좀 뭔가 가족의 큰 유산이 될 수 있는 신발 중에 하나가 첼시 부츠 기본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첼시 부츠를 사야 하는 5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궁금할 거야. 아? 짱구대디님, 그러면은 첼시 부츠 어떤 거 사야 합니까? 그건 바로 다음 영상에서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감사할게요. 볼 수 있겠죠? 다음 영상에서. 안녕. <laughs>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